스마트한 미래 시대를 대비해 숨은 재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창의적이고 융합적인 사고를 키울 수 있는 교육을 통해 글로벌 리더의 발판을 마련합니다. 서로를 존중, 배려하며 빠르게 변화하는 디지털 세상에 도전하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아이들이 되길 바라는 우리의 꿈입니다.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갈 아이들을 위해 한국어 학급, 다문화 체험 수업, 세계 시민교육과 다양한 맞춤형 수업을 통해 더 넓은 세상을 이해할 수 있는 안목을 길러줍니다. 아이들의 작은 손끝에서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하모니. 함께 만들어가는 선율은 즐거움의 노래입니다. 이곳은 열정 가득! 전국대회와 충북소년체육대회 우승 등 다수의 수상 경력을 자랑하는 우리 학교 핸드볼부입니다. 매일 도전하며 성장하는 아이들의 열정이 넘치는 모습입니다. 화면 위에서 펼치는 무한한 가능성. 아이들은 손끝으로 창의력을 표현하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 선생님은 아이들의 동반자가 되어 세상 속에서 스스로를 발견하고 꿈을 펼칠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꿈과 미래를 키우는 공간. 진천상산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은 문화, 예술, 체육을 통해 다채로운 성장 기회를 만납니다.
아이들은 스스로의 가치를 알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더 넓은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아갑니다.
태블릿이 좀 쉽고 그러니까 색칠 도구도 많으니까 또 그리는데 또 흥미감이 생기고 쉽게 그릴 수 있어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직접 촬영과 편집을 하니까 디지털 기기를 이해할 수 있었고 또 친구들에게 그걸 보여주고 나니까 성취감을 느꼈어요.
상상크래프트란 게임이 제일 재미있었는데 퀴즈를 맞춰 점수를 얻는 게임이었는데요. 너무 재미있었어요.
골든벨은 화이트보드에 답을 적어서 답을 맞추는 형식인데 친구들과 함께하는 것이 신선하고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그러니까 디지털 기기와 교과서가 같이 병행이 되는 수업을 하다 보니까 훨씬 더 아이들한테 다양하게 학습적으로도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열려가지고 그런 연계 학습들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올바른 꿈이 자라나는 교실. 매일이 즐거운 학교. 행복한 내일을 열어가는 이곳 진천상산초등학교. 우리 모두가 꿈꾸는 학교입니다.